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예수님 말씀을 기초로 해서 또 근거로 해서 에큐메니칼 선교 일꾼 개념, 또 선교 대상 개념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예수 말씀에 근거한 새로운 선교 일꾼 및 대상 개념 평가 전망입니다. 자, 이 에큐메니칼 선교 일꾼 개념에서는 전통적인 선교 개념에서의 일꾼과 좀 다르다고 그랬죠. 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선교 명령을 수행할 것을 말씀하셨고, 제자들이 예수님의 선교 명령을 수행할 가장 핵심 일꾼이다. 이게 우리가 보았던 것이죠. 그런데 이 WCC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 자신이 직접 선교를 수행하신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또 교회 외에도 다양한 일꾼들을 통해서 선교가 이루어진다, 이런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 물론 교회가 항상 선교를 할 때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생각해야 된다. 즉 선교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그 뜻에 맞게 선교를 해야 된다 라는 것을 일깨워 준다는 점에서는 다소 유익한 점이 있지만, 이거의 부작용이 뭡니까? 어떤 문제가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특별히 교회 외에도 다양한 일꾼들이 있다, 이런 가르침은 이게 교회 성도들이 이걸 알게 되면, 아니 뭐 우리 외에도 다양한 일꾼들이 있다고 하면 우리가 뭐 이렇게 열심히 힘들여서 전도하고 선교를 해야 되겠나. 우리도 바쁘고 우리 쓸 돈도 없는데 그 바쁜 시간 내고 그 어려운 돈을 내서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을 또 전도하고 선교해야 된다고 할 때는 우리에게 이 책임이 아주 강하게 있다는 믿음이 있을 때만 가능한 것이죠. 그런데 에큐메니칼 선교 일꾼 개념에서처럼 하나님이 직접 선교하신다, 또 교회 외에도 다양한 일꾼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결국 교회의 선교에 대한 책임감, 또 반드시 해야 된다는 어떤 절박감, 반드시 빨리 해야 된다는 이 절박감이 약화될 수 있는 위험성이 분명히 있죠. 그래서 윌리엄 캐리, 근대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윌리엄 캐리가 1792년에 인도를 향해서 나아가야 된다, 우리 열방을 향해서 가야 된다라는 이 선교 비전을 어떤 설교 시간에 나누었습니다. 그때 어떤 그 원로급 목사가 이 윌리엄 캐리에게 설교 끝난 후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젊은이 안 깨나 만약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개종시키시려고 한다면 자네나 우리의 도움 없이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을 걸세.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믿음이 좋은 말 같죠. 우리가 안 해도 하나님이 알아서 하신다. 하나님이 모든 것이 가능하시니까. 이런 믿음 좋은 이야기 같이 들리지만 이것은 상당히 잘못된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이 왜 제자들을 선택하시고 그들을 훈련시키시고 그들을 파송시키셨겠습니까? 그냥 예수님이 혼자 알아서 다 하시지. 이건 결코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네, WCC는 자꾸 하나님이 직접 하신다, 교회 외에도 다양한 기구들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함으로써 교회의 선교 책임감과 또 절박감을 자꾸 약화시키는 위험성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WCC 전 총무였던 비서트 후프트라고 하는 사람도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마도 보수적 복음주의자들이 일으키는 가장 타당한 질문은 에큐메니칼 운동이 사회적 및 국제적 문제에 너무 많은 정력을 기울이고 선교와 복음 전파의 우선적 과업은 등한히 하지 않느냐는 질문이다. 이 질문은 아주 적절한 질문이다. 왜냐하면 WCC 교회들과 복음주의 교회들을 비교해 볼 때 후자, 즉 복음주의 교회들이 더 많은 인력과 재력을 복음화와 해외 선교에 투자하고 있기 때문이다. 자, 여기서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에큐메니칼 신학을 따르는 교회들과 복음주의 신학을 가진 교회들을 비교해 보면 복음주의 진영의 교회들이 전도와 해외 선교를 위해서 더 많은 인력과 재력을 투자하고 헌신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요? 그들은 교회가 가장 중요한 거의 유일한 선교의 일꾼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전도와 선교에 많은 힘을 쏟고 있는 반면에 이 WCC 계통의 교회들은 교회 외에도 다양한 기구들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자꾸 전도의 책임감이 희석된다, 그 말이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주인 많은 나그네, 바꾼다. 주인이 너무 많은 거예요. 다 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그러면 교회도 아이고 뭐 누군가가 하겠지 뭐. 우리가 꼭 해야 돼. 이런 생각을 하면서 선교의 책임감이 매우 약화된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선교의 대상을 선교의 동역자로 인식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 택함받고 보냄받은 파송자들이 바로 선교의 일꾼입니다. 근데 WCC 관점에 의하면 세상의 다양한 기구들도 세계의 평화와 행복 증진에 기여하기 때문에 선교의 일꾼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이것은 자칫 선택된 교회의 독특한 정체성, 즉 선교를 위해서 부름받은 특별한 교회의 그 정체성이 약화될 위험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상과 교회의 차별성이 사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상과 교회는 분명히 구별되어야 되죠. 근데 세상도 또 세상의 다양한 기구도 하나님의 선교의 동역자라고 한다면 교회와 세상의 차이가 뭐죠? 교회를 나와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교회 나오지 않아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선교의 일꾼이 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 교회를 나올 필요가 없어지는 것이죠. 네, 그래서 차별성이 없어지고 그리고 자연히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지 않게 되고 교회는 결국 약화되거나 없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데이빗 보시가 그런 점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스도는 참으로 교회와 세계 둘 다의 주인이시며 머리이시다. 맞죠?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이실 뿐 아니라 온 세계의 머리이십니다. 그러나 세계는 그리스도의 몸은 아니다. 왜요? 세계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이죠. 오로지 교회만이 그리스도의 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계가 그리스도의 통치를 지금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거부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들이 하나님이 되고 자기들이 주인이 돼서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막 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계의 주인이시며 머리이신 예수님인 건 맞지만 그렇다고 세계가 선교의 동역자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당연히 아니죠. 저들이 예수님을 알지도 못하고 예수님께 관심도 없고 복음을 알지 못하는데 그들이 어떻게 선교의 동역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데이비드 보시가 이런 얘기합니다. 교회는 세계를 위한 교회의 봉사를 위해서도 또 그 봉사 때문에 세계로부터 구별되어야 한다. 교회는 이 세계 안에서의 교회의 존재인 동시에 이 세계 안에서 구별되는 존재일 때만 의미 있게 사도적일 수 있다. 즉, 교회가 세계 안에 있어야 되지만 세계와 구별돼야 됩니다. 만약에 세계와 같아지면, 세계와 하나가 돼버리면 세계와 차이가 없고 세계인데 어떻게 교회가 세계를 향해서 복음을 증거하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신학 성서는 한 경계선, 즉 교회와 세계 사이의 경계선, 성도의 교제 안에 있는 자들과 교제 밖에 있는 자들 간의 경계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WCC는 자꾸 교회가 세상으로 나가서 하나가 돼야 된다. 물론 선교를 잘하기 위해서 그들과 친밀한 관계를 갖는 건 중요합니다. 그러나 교회가 교회로서의 독특성을 잃어버리고 세계와 똑같이 하나가 돼버리고 세계도 교회와 똑같은 선교 일꾼이다라고 말하기 시작하면 결국 교회는 세상 속에 흡수 통일돼버리고 교회의 독특한 존재성이 정체성이 사라지면서 결국 교회는 선교를 제대로 감당할 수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교회와 세계의 차이점에 호소하는 것은 교회가 세계를 위해 나가야 하는 요구만큼 중요한 것이다. 세계를 향해서 나가려면 교회와 세계 사이에는 분명히 차별성과 차이점과 어떤 경계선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이제 새로운 선교 대상 관점의 한계입니다. 첫 번째는 선교 효율성의 감소 가능성인데요. 예수님께서 명하신 선교 대상은 하나님 나라 밖에 있는 사람들이죠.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다 선교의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전통적인 세상 이해는 이 세상을 반으로 나눈다면 여기는 구원받은 자와 구원받지 못한 자 이렇게 나누죠. 그래서 선교 대상은 이 구원받지 못한 자가 바로 선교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 에큐메니칼에서는 가난한 자, 눌린 자, 또 모든 자연 피조물이 선교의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에큐메니칼 대상 선교에서는 구원받은 자냐 구원받지 못한 자냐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이 가난한 자냐 부한 자냐, 눌리는 자냐 높은 자냐 이런 것들에 더 관심을 갖고 그들이 바로 선교의 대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선교의 대상이 이렇게 둘로 나눠지는데 전통적 복음주의 진영과 에큐메니칼 진영이 이렇게 달라진다. 그래서 이 에큐메니칼 관점에서는 이 선교의 대상이요, 이렇게 가난한 자, 억눌린 자이기 때문에 이 세상 모든 문제가 다 선교의 대상이 되고 과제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 문제 해결하는 것이 곧 선교의 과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선교라고 하는 것은 실천이죠. 실천. 선교는 단순히 이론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실천이죠. 실천은 효율성을 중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세상 모든 문제를 다 선교의 대상으로 삼게 되면 자연히 거기서 효율성의 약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효율성의 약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교회가 모든 것을 할 수 없으니까. 네. 근데 이 <clears throat> 공산주의가 왜 패망했느냐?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습니다만 하나는 현실성이 부족한 지나친 이상주의죠. 우리 인간이 이 세상을 평등하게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모두가 다 공산사회를 만들 수 있다. 너무 이상주의죠. 인간이 얼마나 욕심이 많은 존재고 죄가 많은 존재입니다. 자기 것이 없으면 일하지 않는, 자기 것을 만들기 위해서 온갖 일을 다 하는 게 인간인데, 그런 인간을 너무 이상적으로 보았기 때문에 결국 이 공산주의는 패망한 것이죠. 자, 그래서 WCC의 이 선교 대상 관점은 선교 효율성이 감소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교회가 가난 문제, 소외 문제, 인권 문제, 환경 문제 이런 거를 해결할 수 있는 전문성이 부족합니다. 교회는. 세상의 다양한 단체들보다 교회가 여기에 대해서 전문성을 가지고 있지 못하죠. 이런 문제들은 또 국가나 유엔 등과 같은 아주 굉장히 많은 인력과 재력을 가진 그런 기구들도 쉽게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교회가 나서게 되면 교회는 해결도 못하고 정작 교회만이 할 수 있고 해야 하는 복음 전도가 자연히 소홀히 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가 약자들과 환경 문제 해결을 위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 이런 데에 대해서 어떤 기본적인 하나님의 뜻을 외칠 수는 있겠죠. 그러나 이것을 교회가 직접 뛰어들어 가지고 막 투쟁을 하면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결코 효율적이지 못하다. 이것은 오히려 전문성이 있는 기구들을 돕는 것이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자, 또 생각해 볼 두 번째 문제는 선교가 너무 편협화되거나 또 왜곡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에큐메니칼 선교는 그 대상을 매우 폭넓게 잡는다고 그랬죠. 가난한 자, 억눌린 자, 그 다음에 심지어 모든 피조물까지 다 선교의 대상으로 잡기 때문에 선교의 폭이 매우 넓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넓어지는 것 같지만 또 어떤 면에서 보면 에큐메니칼 선교는 복음의 보편성을 편협한 복음으로 만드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전통적인 선교는 부자든 가난하든 권력자든 억눌린 자든 모든 사람을 다 선교의 대상으로 보고 그들이 주 앞으로 돌아와야 된다 이렇게 보았던 반면에 이 WCC는 주로 가난한 자, 억눌린 자에게만 관심을 갖는 거예요. 부자는 타도의 대상이지 부자는 구원의 대상이 아니라고 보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베스도 총독과 아그립바 왕 앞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죠. 재판을 받으면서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 이게 얼마나 대단한 얘기입니까? 바울은 지금 죄수의 몸입니다. 그리고 베스도 총독, 아그립바 왕 이런 사람들은 자기를 지금 재판하는 권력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내가 결박된 것 외에는 다 나처럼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즉 어떤 재력가나 권력가도 하나님 앞에서는 다 죄인이고 회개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즉 선교는 모든 사람을 다 선교의 대상으로 삼아야지 어떤 특정한 사람들, 가난한 자, 외로운 자, 억눌린 자만 선교의 대상으로, 주요 대상으로 삼는 것은 결코 성경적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보시가 세계를 향한 증거라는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복음서의 가난한 자들을 물질적으로 가난하고 가진 것이 없는 자들로만 생각하는 것에서 WCC 관점의 문제점이 나타난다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되면 복음은 다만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들만을 위한 것이 된다는 거예요. WCC의 관점은 부유한 자들에게는 말씀이 없고 더 이상 소망이 없다는 것이다. 회개 또 회심의 길은 그들에게는 막혀 있다. 그렇다면 하나님 자신이 자기의 은총의 사역에 한계를 갖게 되는 것이다. 하나님은 오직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들만 구원할 수 있다는 말이 돼버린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활동의 범위가 인간에 의해서 정해지고 하나님이 하려는 안건은 인간 기획자들에 의해 준비되는 격이 된다. 그렇게 해서 인간이 하나님을 자비가 없는 하나님으로 격하시킨다. 즉 WCC의 선교 대상 관점, 즉 가난한 자들과 억눌린 자들로만 자꾸 제한을 하게 되면 하나님의 그 포괄적인 사랑, 그것이 또 포괄적인 복음, 이것이 왜곡되고 편협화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WCC 관점은 눌린 자와 가난한 자는 자연스럽게 구원에 포함되고 이들이 선교의 동역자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자연스럽게 구원에 포함되고 가진 자는 구원에서 아예 제외된 타도 대상인 것처럼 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예수님 말씀 가운데 나타나는 구원의 기준은 혈통이나 재산이나 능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 하나가 가장 중요한 바로 구원의 기준이죠. 선교 대상을 가난한 자로 정하고 그들을 해방시키는 것을 선교 목표로 삼게 되면 선교는 복음운동이 아닌 정치운동, 인권운동 이런 것들로 전락되고 복음 전도가 폭력이 정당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봤던 WCC 문서들 가운데도 우리는 가난한 자들과 연대하여 투쟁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을 봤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교회는 정치 집단으로 전락되거나 왜곡될 위험성이 존재합니다. 교회가요, 정치 집단이 되는 순간 교회는 사람들이 외면합니다. 네. 왜? 정치는 정치 집단이 더 잘하죠. 근데 교회를 올 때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나고 싶고 하나님의 신비한 능력을, 하나님의 신비한 임재를 체험하고 그 능력을 체험하기를 원해서 왔는데, 교회가 갑자기 무슨 정치의 경우 완전히 정치 집단화돼서 그것을 투쟁하는 것으로 목표를 삼는다면 사람들은 그 교회를 외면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산 안토니오 대회에 대해서 조동진 박사가 이런 평가를 내렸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가난한 자에게 소망을 주는 것이지만 부한 자에게는 심판이라고 이렇게 정의하면서 천국은 가난한 자를 억압하는 권세를 전복시키기 위한 가난한 자들의 투쟁으로 임한다. 이 투쟁 다시 나오네요. 천국이 가난한 자들이 투쟁해서 천국이 이루어집니까? 이건 막시즘의 얘기죠. 천국은 하나님이 가져다 주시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 선교를 빈부 간의 어떤 계급 투쟁으로, 대결로 만들어버리는, 선교를 하나의 정치 운동으로 만들어버리는 이런 것들이 바로 심각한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이영기 교수도 복음주의와 에큐메니칼 운동의 새 흐름에 나타난 신학이라는 책에서요, 이런 얘기를 했어요. 1968년에 하나님의 선교가 절정에 도달했고 교회의 사회적 책임 수행이 역사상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첨예화되었다. 교회의 사회적 책임, 이게 그냥 선교의 핵심 내용으로 둔갑이 돼버렸습니다. 1968년에는 막시즘과 같은 사회학적 통찰이 기독교 신학에 적극 수용되기 시작했고, 막시즘이 WCC 신학에 적극적으로 수용됐다는 것은 음모론이 아닙니다. 이 이영기 교수도 인정합니다. 이영기 교수는 에큐메니칼 학자거든요. 막시즘 같은 사회학적 통찰이 WCC 신학에 들어왔고요. 적절한 폭력까지 정당화되었고 선교 개념은 인간화로 동일시되는 측면이 있었다. 이게 뭡니까? 그럼 WCC의 선교는 완전히 막시즘 비슷해졌고 복음운동이 아닌 폭력 운동까지 갖고, 그래서 선교의 목표는 복음화가 아닌 인간이 인간답게 사는 그런 세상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바로 선교가 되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조동진 박사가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에큐메니칼 정치 선교는 모든 종류의 항쟁과 쟁의를 주도하는 세력이 되었다. 거기에는 전통적 사랑과 화해의 복음은 찾아볼 수 없고 분노와 반목과 질시의 불씨만을 끊임없이 일으켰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분노, 반목, 질시, 이게 공산주의 혁명의 가장 중요한 동력이죠. 공산주의 혁명을 일으키려면 못 가진 자들이 가진 자들을 향해서 분노하고 그들을 질시하고, 그래서 그 마음이 결국 원재료가 돼서 동력이 돼서 혁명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큐메니칼 선교는 자칫 잘못하면 공산혁명과 비슷한 성격의 어떤 정치 운동이 될 위험성이 있다 이거죠.
또 양락홍 교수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세계교회협의회 선교신학 분석과 평가라는 논문에서요. 실제적으로는 WCC의 관심이 주로 현세적인 이슈들에 경도되어 있다는 인상을 준다. 최악의 경우 그것은 단순한 사회운동이나 인도주의적 활동과 차이가 없다는 평가를 얻게 된다. 기독교의 본질을 유지하고 있는지가 모호하게 되는 것이다. 자, 이게 뭡니까? 결국 이 WCC 선교운동의 이게 어떤 사회운동이나 인도주의 운동 또는 정치운동과 비슷한 것이 돼버리면서 결국 기독교 선교운동이라는 건 복음운동이 돼야 되는데 그 본질이 어디로 약화되거나 사라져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큐메니칼 신학이 선교 대상을 지나치게 어떤 특정 계층에만 집중하면서 복음의 보편성, 모든 사람이 다 선교 대상이라고 하는 이 복음의 보편성이 약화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말씀에 근거한 바른 선교 일꾼관, 그 다음에 바른 선교 대상관을 다시 확립해야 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